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사야가 꿈꾸는 그 하나님 나라가 나옵니다. 그때가 되면 세계 만국이 그 나라로 몰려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꿈꾸는 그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오늘 말씀은 미가 4장 1절에서 5절입니다. 끝날에 이르러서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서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만민이 각각 자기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자, 미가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여기 보면 율법에 따라서 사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십계명을 따라서 사는 그 공의로운 나라, 그 나라를 꿈꾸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살면 거기에는 평화가 이루어져서 전쟁이 없다고 했습니다. 왜 전쟁이 있습니까? 강자가 있고 약자가 있고 강한 나라가 있고 약한 나라가 있습니다. 강자들이 자신의 탐욕에 의해서 약자들을 침범하기 때문에, 빼앗으려고 하기 때문에 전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공의로운 나라, 강자가 약자를 도와주는 그런 나라가 되면은 그 나라에는 전쟁이 없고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특히 미가가 꿈꾸는 나라는 공의와 사랑과 겸손의 나라입니다. 다윗의 나라와 같은 그런 나라죠. 공의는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정의를 따라서 행하는 나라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해관계를 따라서 행하지 않고 율법과 공의를 따라서 행하는 나라입니다. 두 번째는 그 사랑의 나라죠. 사랑의 나라는 강자가 약자를 도와주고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섬기는 그런 나라입니다. 세 번째는 겸손의 나라죠. 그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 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가 이루어진다면 너무나 살기 좋고 평화롭고 행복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 나라에서 살고자 세계 만국에서 그리로 몰려들게 될 것입니다. 이 나라를 어디에서 건설해야 되나요? 이 나라를 교회에서 만들어야 됩니다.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돈 문제에서 또는 여자 문제에서 권력 문제에서 아주 깨끗한 공의로운 나라가 되고, 또 하나님의 교회가 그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사랑이 넘치는 그런 나라가 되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 교회가 하나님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그런 나라가 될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불신자들이 교회로 몰려들어서 우리도 그곳에 가고 싶다. 우리도 신앙생활하고 싶다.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싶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싶다. 이렇게 몰려들 것입니다. 이러한 사회가 이루어진 것이 초대교회죠. 거기에 교회에서 이런 아름다운 나라가 이루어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날마다 수가 더해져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아름다운 공의와 사랑과 겸손의 나라를 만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